자, 안녕하십니까, 유광섭입니다. 1월일자 이기는 경마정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승부경주는 3경주, 5경주, 8, 10, 11, 부산이 1경주, 6경주입니다. 그래서 서울은 10경주가 메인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토요일째 제가 이번 주는 승부 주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 승부 주간의 일요일 나름대로 좋은 성적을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필이 눈에 보일 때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확실하게 확실하게 들어오는 그런 느낌, 확실한 충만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저를 자신감을 갖게 합니다. 동영상 보는 판단이 조금 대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늘어가면서 어떤 확정치가 나오고, 그래서 조금 더 자신 갖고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승부 주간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나름대로 좋은 성적을 거둘 것을 약속드리면서 자, 1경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일 1경주입니다. 1300m로 펼쳐진 국산 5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서 은근히 좀 까다로운 그런 편성입니다. 나름대로 약간의 이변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그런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1번마 글로벌 밸리, 나름대로 걸음발이 직전 대비 좀 더 살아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정균 기수가 직접 훈련하면서 훈련을 아주 정성스럽게 했고, 마필도 여전히 뭐 직전 대비 좋아진 그런 모습이라서 입상 기대치 가질 수 있고, 돈 주고도 못 산다는 1번 게이트입니다. 충분히 입상 도전 가능해 보이는 그런 마필이고요. 2번마 빅블루라는 마필이 나름대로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배당 마필인데 스포츠의 모습에 상당히 탄력적인 걸음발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변의 한가운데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번마 대산희망, 이 마필은 이제 현장에서 인기를 많이 모을 마필인데 나름대로 이제 직전 대비 분명히 좋아진 걸음발은 맞는데 뭔가 좀 깨름직한 그런 모습은 있습니다. 계속해서 최선 다한 말머리였고, 이 마필의 기본 능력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썩 뭐 좋은 마필은 아니다. 이거 이 마필은 제가 보는 견지에선 그래서 직전 대비 조금 좋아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9번마 자금성이 나름대로 변화가 확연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마필 자체는 뭐 직전 대비 주행 자세가 상당히 안정되어 있고 7월 22일 날 3착올 당시보다도 힘이 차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입상 기대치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마 글로벌 밸리, 2번마 빅블루, 3번마 대산희망, 9번마 자금성까지 네 두로 압축해드렸습니다.
자, 이 경주입니다. 1200m 국산 5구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자, 10번마 송암장사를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이 마필이 데뷔전에서 어느 정도 여유 있는 걸음발을 보여줬는데, 자, 이 마필은 또 대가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기 한 3위권 정도 팔릴 것 같은데, 보폭이 이러다가 이게 확 벌어졌습니다. 아주 가랑이가 찢어집니다. 나름대로 이 마필은 주행세도 좋고 아주 여유가 있는 아주 뭐 벌써부터 일류마다운 뽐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마필은 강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놓고 이제 공략을 하는데 문제는 이제 8번마 과천비상입니다. 이 마필이 자, 승군전이죠. 나름대로 직전 경주 계속 여유 있는 걸음발이었는데 요 마필이 그렇게 싹 마음에 드는 그런 컨디션은 아니다. 뒤가 좀 덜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어서 요거는 좀 뒤로 돌리는 쪽으로 가야지 주력이나 축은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번마 태극만세가 마필이 뭐 직전 경주 대비 훈련 강도를 많이 끌어올리면서 마필도 살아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마필 자체는 뭐 직전 경주 대비 확연하게 살아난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9번마 강동시라는 마필도 나름대로 훈련 강도를 좀 끌어올렸습니다. 강도 높은 수포 위주로 했는데 마필도 직전 경주보다 좀 낮았습니다. 분명히 이거는 낮았다고 본다면 이 마필도 막판 한 발 쓸 수 있고, 또 이거 단독선행을 간다면 굉장히 재밌는 마필입니다. 순발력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순발력 있는 마필이 힘이 차면 더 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이번 경주 그래서 10번마 송암장사는 강축입니다. 강축 가져가시고 3번마 태극만세, 8번마 가천비상, 9번마 감동신화까지 세 구멍으로 정리했습니다. 자, 3경주입니다. 1000m 펼쳐지는 국산 육군 2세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승부 경주죠. 자, 이번 경주는 인기마 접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이제 변화가 보이는 확실한 두 마리가 있습니다. 이거 한방 찍어 먹습니다. 배당이 은근히 좀 나올 그런 배당인데 여러분들이 한 7배 사이, 10배 사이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 뭐 은근히 재밌는 애 있습니다. 뭐 힘이 완성도가 확실히 있는 두 마리가 있고 다른 마필은 좀 삐리삐리한 그런 구조. 암만 찾아봐도 없습니다. 두 마리가 200m 남겨놓고 손잡고 들어온다. 단통 승부다. 그래서 성경주는 훈련 상태 좋아진 두 마리 제대로 찍어먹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1000m로 펼쳐지는 국산 육군 2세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2번마 창천, 나름대로 직전 경주 아주 쥐어짜서 왔죠. 이런 마필들은 이제 복귀를 하다 보면 다음에 좀 약하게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 걸음발을 늘려놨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더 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훈련 시에도 직전 대비 좀 더 주폭이나 힘 이런 측면에서 상당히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필은 직전 대비 좀 더 띄워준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5번마 초이스 캠프, 나름대로 이 마필이 데뷔전에서 어느 정도 걸음발을 보여줬죠. 가능성을. 나름대로 이제 이상한 기수 두 번째 기승인데 힘이 좀 더 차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7번마 마도로스. 자, 이 마필도 나름대로 지구력 보강하는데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나름대로 지구력이 상당히 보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 황금빛 세상이 뭐 여기서는 그래도 상당히 좋은 그런 걸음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대비 힘이 더 찼고요. 그래서 이것도 상승세다. 그래서 여기는 좀 상당히 좀 막판에 몰려 들어오는 그런 레이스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축마를 지정하기보다는 네두 안에서 결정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에는 이번 경주는 좋아진 마필이 많습니다. 그래서 경주를 보시다 보면은 막판에 뭐 착착 없이 세네 마리, 네다섯 마리 몰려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그런 마필들이 다 조금씩 좋아져서 올망정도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경주가 그런 케이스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래서 2번마 창천, 5번마 초이스캠프, 7번마 마도로스, 8번마 황금빛 세상 네두로 압축해드렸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1400m 국산 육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 승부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인기순위 한 3위권은 마필이 나름대로 뭐 훈련장에서 봐도 그렇고 동영상 비교를 해도 그렇고 너무나도 확증을 가질 수 있는 마필이 있습니다. 이거 뭐 쌍까지 노리는 뭐 충분한 마필인데 인기순위 한 3위권 마필 놓고 많은 배당은 아니지만 10배에서 한 15배 사이 배당 노려보겠습니다. 후차권에도 변화를 확실히 보이고 있고 전반적으로 우열이 드러나는 그런 게임인데 훈련적으로 이제 우열이 드러나지만 뭐 뛴 거로 보면 뭐 비슷하죠. 그래도 어느 정도 배당이 나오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인기순위 한 3위권 마필 훈련 상태 좋은 놈 축을 해서 중배당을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6경주입니다. 1400m 국산 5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4번마 시크릿 포켓. 나름대로 직전 경주 비교적 여유있게 2착을 왔던 마필입니다. 여기서는 뭐 인정을 해야 되는 그런 그림이 아니겠느냐 하는 측면이고요. 지금 세 구멍 정도로 압축이 됩니다. 그래서 뭐 1번은 페리스 골로리 승군전이지만 뭐 여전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딱히 이제 이 마필이 좀 단점을 찾아보자면 강하게 놔주진 않았습니다. 지구력을 뭐 4바퀴, 3바퀴 돌렸는데 스포를 놔주지 않았다는 점에서 목요일 조교까지 기준으로 해서 그 점이 좀 찝찝한 부분이고요. 7번마 워전 챔프란 마필은 뭐 상당히 걸음발이 늘어난 그런 모습입니다. 나름대로 이기의 기수가 계속 기승을 하는데 전반적으로 이 마필은 뭐 직전 대비 확연하게 좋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8번마 댄싱 노래가 다시 이제 걸음발이 살아나는 그런 모습, 자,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4번마 시크릿 포켓 축으로 1번마 팰리스 글로리, 7번마 워전 챔프, 8번마 댄싱 노래 세 구멍으로 압축해 드렸습니다.
자, 7경주입니다. 1200m 혼합 3군 3세 이상 암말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나름대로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서 펼쳐지는데, 자, 이번 경주는 세두 싸움입니다. 4번마 100억이, 5번마 타이거 로얄, 6번마 푸른미소. 그래서 세두 싸움으로 압축이 되는데, 자, 저는 이제 타이거 로얄을 좀 더 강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승군전이지만 나름대로 걸음발이 좀 늘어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전반적으로 힘이 많이 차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100억이 역시 이제 문생 안장으로 교체를 했죠. 마필이 더 좋아져서 승부를 해서 입상을 하려고 문생기를 바꿔 트었습니다. 직전 대비 지구력이 상당히 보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힘도 차 있다면 여기서는 되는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래서 이 마필도 입상 기대 가질 수가 있고요. 푸른 미소가 뛴 걸음만 보면 여기서 대가리짜리인데 뭔가 좀 찝찝합니다. 지금 3, 4조 마방이 계속해서 뛰는 마필이 없습니다. 확 뛰다가 또 사그러졌다가, 이게 뭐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또 훈련 강도가 뭐가 좀 잘못돼서 그런 건지 몰라도 모든 마필이 좀 그런 추세인데 좀 찝찝합니다. 요거 인기 모으더라도 좀 그렇게 너무 과하게 믿고 가지 말자. 뭐 확증을 갖고 빼자는 얘기는 아닙니다만 그렇게 좀 찝찝한 구석이 있다, 이렇게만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4번 100억이, 5번 타이거 로얄 두 마리 우세, 6번 푸른 미소까지 세두로 압축해드렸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1800m 국산 3구 3세상 경주, 암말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1번마 이벤트키를 강하게 충만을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이 마필은 두 번의 입상을 했지만 이번에는 뭐 포스가 틀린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나름대로 상당히 안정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지난번보다는 3, 4마신이 더 뛸 정도로 상당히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마필은 이제 2착 승군인데, 자, 1착으로 승군을 가능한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벤트피를 강축으로 해서 인기를 모으는 마필들이 몇 두가 있는데 나름대로 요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근데 뭐 이렇게 쭉 쳐다보니까 약간의 인기순위 6, 7위권 마필이 확연히 좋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 한방 찍어 먹겠습니다. 제대로 배당이 짭짤합니다. 이벤트키는 뭐 강축은 아니라도 어느 정도 인기를 모으는 마필이고, 또 인기순위 6, 7위권 제대로 찍어 먹는다면 뭐 중배당까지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래서 8경주는 1번마 이벤트킨 강축을 해서 후착을 제대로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9경주입니다. 1800m 국산 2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3번마 매니피 매직, 나름대로 상당히 그 직전 대비 지구력이 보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마필 자체는 뭐 기본기가 있는 마필이고, 직전 대비 좀 더 좋아졌다면 여기서는 봐야 되겠죠. 충마로 추천드립니다.
4번마 용왕 스프리트, 이거 승군전입니다. 좀 인기 좀 덜 모은 마필인데 나름대로 상승세를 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필 자체가 은근히 힘이 꽉 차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전반적으로 이 마필이 나름대로 상당히 그 탄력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거 입상 기대치 가질 수 있는 마필이고요. 8번마 비바켓, 여기 많이 좋아졌습니다. 기본기 있는 마필이죠. 이거 많이 좋아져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기대치는 저는 좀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와하와 승군전입니다. 지금 2연승하고 3연승에 도전하는데 직전 정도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승군전이지만 은근히 편성이 좀 센 편입니다. 네, 이 때문에 이 마필도 전개가 좀 풀려야 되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번마 매니피 매직 강축으로 4번마 용왕스프리트, 8번마 비바켓, 10번마 와하까지 세 구멍으로 압축해드렸습니다. 자, 10경주입니다. 1900m 혼합 1군 스포츠 월드배입니다. 스포츠 월드배. 자, 여기 지금 이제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메인 승부 경주인데 나름대로 지금 여기는 분명히 터진다. 저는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6번마 셀레브라 트라이, 이거 지난번에 제가 마지막 경주에 맞춰드린 경주입니다. 마지막 경주에 지상구 넣고 50 몇 배 나왔죠 그때? 적중을 해드렸는데, 셀레브라 트라일이 그 아주 지세가 굉장히 지저분한 말피입니다. 이거는 들어올 때마다 제가 거의 맞춰먹는데 이번에는 아닙니다. 완전히 X입니다. 이게 이제 자그버를 쓰는 마필인데, 자그버이 이제 어떤 형태가 있는데 이번에는 아주 뒤를 질질 끌고 다니고, 뭐 이렇게 또 조교를 보시는 분은 좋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뭐 이거 이 마필이 아직 머릿속에 있으니까 이건 아니다. 뭐 첫 번에 보고 확인하고 또 동영상 확인하고 다 했습니다. 이건 아닙니다. 이런 마필을 자신 있게 잘라드린다는 게 좀 그렇지만 훈련 상태는 아닙니다. 이건 지우고 가고, 인기순위 한 3위권 마필이 나름대로 상당히 좋은 그런 그림이어서 요거 놓고 중배당 노리는 경주입니다. 여기는 아주 재밌는 그런 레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인기만 빼고 또 강축이 있고 쌍승시까지 노려던 그런 레이스. 자, 꼭 적중을 해서 메인 승부 경주 승리를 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11경주입니다. 1300m 국산 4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경주죠. 자, 9번이 어느 정도 인기를 모으는 마필입니다. 아직 강축은 아니라도 9번 용해가 인기를 모으는데 이번에는 뭐 엄청 좋습니다. 이 마필은 제가 볼 때는 많이 뛸 마필 같습니다. 힘이 꽉 차 있고 제가 뭐 들어올 때마다 맞춰드렸지만 제가 강축이고요. 승군전이라도 후차권에 제가 이제 그 나름대로 배당, 아주 배당 마필 한 6, 7권 마필인데 아주 쌍승시까지 놓고 가려고 마음을 먹고 승부경주로 갖고 가려고 마음 먹고 있었던 마필 여기 딱 마지막 경주에 딱 있습니다. 용해란 마필 강축이랑 있으니까 이거 한 방으로 찍겠습니다. 용해하고 강천하 이 마필하고 팔리면은 나름대로 한 20엽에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좀 저는 후착에 대한 메리트가 더 있는데 용해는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이리 봐도 저리 봐도. 그래서 9번 용해를 강축으로 놓고 후착권의 인기순위 6, 7권 마필 제대로 마지막 경주에서 한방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